안녕하세요. 리자인을 수입하고 있는 아딕스 김도형 실장입니다. 저희 아딕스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독일 보안 전문 기업인 아부스를 한국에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아부스는 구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유럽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부스는 특별히 urban 및 city bike용 잠금장치와 헬멧, 가방류를 공급하는 회사로 아부스의 자전거용 자물쇠는 일반 규격보다 더 강력한 십오 등급의 보안 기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아부스 제품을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